여러분, 오늘 지난 토요일보다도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체계적으로 여기서 오늘 행사를 갖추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지난 토요일보다 잘했습니까? 네! 더 많이 모이셨습니까? 네! 우리의 가슴이, 우리의 마음이 더 뜨거워지셨습니까? 네! 더 뜨거워지셨습니까? 네! 이제 우리가 이길 것 같습니까? 네! 반드시 이 문 정권의 폭정을 막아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자유한국당과 함께 여러분들 앞장서고자 하는데 여러분 같이 해주시겠습니까?
황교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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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교안!
황교안! 여러분과 함께라면 저는 반드시 이기라고 이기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우리의 목적은 이 대한민국 살기 좋은 나라, 부강한 나라, 정말 국민들의 행복한 나라 만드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당이 그 일을 앞장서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까? 자유우파가 하나 돼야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우리를 희생하고 나를 희생하고 이 나라 살리는 그 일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저부터 희생하겠습니다. 제 좋은 목소리 다 망가졌어요. 저부터 희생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유한국당 자유우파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아주 강인한 자유우파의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힘의 힘의 길에 함께 주시겠습니까?
황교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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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교안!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저 제일 뒤에 계시다고 생각하시는 분, 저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저 왼쪽에 계시는 분들, 저희 자유한국당과 함께 하시겠습니까? 오른쪽에 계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 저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이 정부의 좌파 폭정을 막아내야 됩니다. 이 좌파 독재 우리가 막아내지 않으면 우리 후손들이 김일성 치하와 같은 어려움 속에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방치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저와 자유한국당이 힘을 내겠습니다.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이제 그 대장정이 시작되었습니다. 힘을 모아서 이 좌파 독재를 반드시 물리치고 번영된 자유대한민국, 우리 자손과 만만대 함께 살아갈 그 세상 만들기 위해 다 같이 함성을 한번 지르겠습니다. 좌파 독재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좌파 독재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좌파 적재 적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여러분, 우리 좌파 독재 이제 한 목소리로, 한 뜻으로, 한 마음으로 함께 무너뜨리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 다시 일으켜 세우는 그 길에 저와 함께 가주십시오.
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자, 우리 황교안 대표님께서는 많은 분들이 얼굴이 안 보인다고 하십니다. 이쪽으로 잠깐 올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황교안 대표님 이쪽으로 잠깐 올라오십시오.
네, 올라오시는 동안 저희 구호 한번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경제 파탄, 민생 파탄, 시장경제 살려내라!
살려내라! 살려내라! 살려내라!
자, 우리 저 뒤쪽에 계신 시민 여러분, 당원동지 여러분, 우리 황교안 대표님 얼굴 잘 보이십니까? 자, 보이면 함성 한번 질러주십시오.
자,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헌법 수호! 헌법 수호! 독재 타도! 독재 타도! 친문 타도! 친문 타도! 야합 반대! 야합 반대!
네, 다시 한번 힘차게 외쳐야겠습니다. 독재 타도! 독재 타도! 헌법 수호! 헌법 수호! 독재 타도! 독재 타도! 헌법 수호! 헌법 수호!
자, 여러분 노래 노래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괜찮죠? 자, 오 자유 대한민국, 그, 아 대한민국 괜찮죠? 한번 보세요.
자, 우리 저 뒤쪽에 계신 분들도 모두 피켓 들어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 대표님 얼굴 잘 보이시죠? 자, 우리 힘차게 음악 나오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음악도 크게 올려주세요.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자, 모두 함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산과들 우리의 마음속에 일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자, 저 뒤쪽에도
무엇이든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리 은혜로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리 이 감사를 노래 부르네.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도시의 우뚝 솟은 빌딩들, 농촌의 길을 진 농가밭, 저마다 자유로움 속에서 조화를 이뤄가는 곳. 도시는 농촌으로 향하고 농촌은 도시로 이어져 우리의 모든 꿈은 끝없이 세계로 뻗어가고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만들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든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리 은혜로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리 이 강산을 노래 부르네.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이라고 생각 안 하시죠? 지난 토요일과 오늘 여러 가지 바뀌었는데 제가 한 가지 얘기하고 싶습니다. 팻말들을 들고 계시는데 우리 어느 당협이다라고 하는 것만 나와 있고 우리 당협위원장 이름 안 들어가 있어요. 이거 좋은 겁니까? 잘못된 겁니까? 왜 좋은 겁니까? 우리는 자유한국당 안에 하나예요. 여기서는 이 당협, 저 당협 없.